야, 일로 와. 거기 왜 가? 이리 와. 홍아, 엄마 일로 간다. 일로 가, 일로. 그래, 이렇게 혼자 놀면 좀 좋아. 야, 엄마를 갖다 그렇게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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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왜, 홍아, 가. 쟤 좀 봐라, 저리로 간다. 설, 이리 와. 설, 일로 와. 일로 와. 엄마 일로 간다. 그렇지. 너 혼자 좀 독단으로 가지 마. 쟤, 이제 설이를 붙들려면 이제 고민인데, 저걸. 안 오는데. 일로 와. 거기 아니야. 이리 와. 왜 거기까지 갔어? 일로 와. 엄마 여기 있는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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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홍아, 이리 와. 너 가지 마. 설. 저 오는 거 봐. 아, 저걸 어떻게 붙들지 또? <laughs> 이리 와. 먹으면 안 돼. 홍아, 일로 와. 홍아. 홍아, 여기. 여기 놀아, 여기. 여기 놓다. 여기. 거기 가면 안 돼. 이리 와. 일로 와. 설. 아휴. 이제 엄마가 뛰어다녀도 이제 안 무네, 이제. 아. <laughs> 이제 산책을 즐길 줄 아는 거야, 이제. 아유. 엄마 이제 뛰어가도 이제 안 물어? 설이가? 아, 착하기도 하지. 그거 뭐 하는 거야? 어? 자, 아이고, 햇빛이 있어서 잘 촬영이 될려나 모르겠다. 아이고, 이쁘기도 하지. 아이고. 이리 와. 거 가지 마. 거기는 차 올 수도 있어. 이리 와. 아유, 말도 잘 듣네, 이제. 아유, 착해. 놀자고. <laughs> 잠깐 서서 놀자고. 알았지, 알았지. 아이고, 잘 가네. 설, 엄마 일로 갈게, 일로 와. 아이고, 잘 가네, 아이고, 잘 가네, 아이고, 잘 가네. 설, 이리 와. 아니야, 너 이리 와. 응. 그래도 엄마를 경계를 하네, 못 오게. 자, 자, 설. <laughs> 아니야, 그렇게 부르면 안 되는 거야. 되는 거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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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, 설. 홍아, 어, 설. 이제 살짝 잡아야지, 이제.